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알에스오토메이션 보겠습니다. 시총이 예, 천억대죠? 예, 적자 기업 같습니다. 적자. 매출은 있는데 적자예요. 돈이 없겠죠? 예, 돈이 없어요. 그래서 예, 토요일날 팔월 이십구일 날 토요일날 장 끝나고 예, 유상증자 결정했다고, 장 끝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정규장 끝나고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대체거래소에서 예, 어, 여기 예, 팔월 이십구일 예, 날이겠죠? 예. 대체거래소에서 예, 폭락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네 시 이후에 예, 예, 하락 폭락이 나왔습니다. 음, 이게 보면은 분봉으로, 그러니까 이 일봉으로 봐도 여기가 이제 하락 전환이, 그러니까 뭐 승률은 반반이겠죠? 이렇게 조정하다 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반반인데 저 같으면은 이런 자리에서는 일단은 절반은 매도합니다. 근데 다음날 이렇게 내려가잖아요. 그러면 진짜 안 좋아요, 낌새가. 전량 매도 쳐야 되는데 이게 사람 심리가 또 그게 미련 때문에 안 돼. 어, 어쨌거나 예. 야, 유상증자는 악재이기 때문에 예, 폭락이 나왔습니다. 예, 이게 하락이 멈출 때까지는 제가 늘 말씀드리죠. 하락이 멈출 때까지는 계속 폭락이 나온다. 하락한다. 폭락이니까 이제, 이제 뉴스 나왔으니까 이제 폭락 나오겠죠? 예, 폭락 나왔죠? 만 이천칠백 원 이탈하면은 진짜 안 좋고요. 예, 그 다음에 만 사백 원입니다. 예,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전망은 어때요? 전망. 예, 에너지 제어, 로봇 모션. 전망이 좋은지는 저는 잘 모르죠. 뭐 회사 내부에 들어가 보지 않은 이상. 근데 지금 재무제표가 안 좋다고 해서 전망이 안 좋다고 볼 수는 없고, 지금 상황에서는 예, 좀 안 좋습니다. 음, 바닥은 여기죠? 예, 만 원. 예, 일단은 음, 글쎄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. 폭락이 나오면 <laughs> 일단은 저는 절반이라도 손절하고 나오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만 사백 원 요쯤에서 다시 반등 나오면 예, 그때는 매수를 해볼 것 같아요. 예, 시총이 작은 종목은 폭락을 해도 많이 폭락하죠. 예. 예. 재무제표가 안 좋은 기업은 소액으로 하는 게 안전합니다. 이상입니다.